안녕하세요. 제일 빠른 코인 소식 탑콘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요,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이요, 주말간에도 조정이 이어지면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시장에서도 급등 수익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요, 이 주말간 여러분들과 챙겨갔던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2월 8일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이 조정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하루 만에 9% 급등 수익 나왔던 STP죠. 자, 최소 200분 이상은 이 주말간에도 이러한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 저를 믿고요, 주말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STP 외에도요, 이러한 단기 상승 나올 코인들, 자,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이죠. 자, 이런 코인들만 조금 잡아드린 결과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종목들 아직까지 수익으로 조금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요, 싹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있죠. 자, 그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난이도가 높은 시장에서 이러한 수익들 못 챙기고 이 손실만 늘어나고 계신 분들 있죠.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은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에 입장해서 이러한 수익들 한 개라도 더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종목 바로 솔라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요, 짧고 간결하게 요 핵심 포인트만 제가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후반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꼭 시청하신 다음에 이 솔라나를 통한 급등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현재 솔라나 있죠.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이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 패턴은요, 이 채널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저점 그리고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는 정말로 전형적인 누가 보더라도 상승을 하는구나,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구나를 알 수 있는 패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솔라나가 굉장히 긴 기간 동안 꾸준하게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지금 현재 2월 3일 캔들 있죠. 자, 이 부분 보시면은 이 채널 하단선에 지지를 받자마자 귀신같이 밑꼬리를 달고 반등을 보여주었고요. 자, 심지어 이 최근 캔들 같은 경우에는 121선 부근까지 눌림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자, 미리 그어드렸던 요 매물대 그리고 121선의 이중 지지를요 완벽하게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의 자리는 추가 이탈이 나오더라도 말씀드렸죠, 이중 지지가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추가 상승 나와줄 가능성 매우 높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솔라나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요 거래량들이 있죠. 요 거래량 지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월 중순경이죠. 이 정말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며 이 채널의 상단부까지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이 세력들이요, 차익 실현 물량이 대거 나오게 되며 조금 하락이 좀 이어졌죠. 자, 하지만 그럼에도요, 정확하게 이 채널의 하단선 이탈이 안 나왔다는 점, 그리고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121선과 30만원 매물대에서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최근 매집봉이죠. 자, 2월 3일 요 부분 상당히 유의미한 이 매수 거래량까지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추가 급등 가능성은 아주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요, 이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 현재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조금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채널의 중단부까지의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솔라나의 매집을 끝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게 되면 중단부로 넘어서는 이 채널 상단부까지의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첨언을 조금 더 드리자면 지금 현재 솔라나 베이스에 수많은 밈코인들이라든지 덱스라고 하는 탈중앙화 거래소 있죠. 자, 이러한 거래소들에서 솔라나 베이스의 코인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거래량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상승 가능성은 이 앞서 말씀드렸던 조금 이 차트적인 부분을 비롯해서 이 강력한 상승 요인으로 꼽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시나리오가 있죠. 이게 지금 이 영상 기준으로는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만 추후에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제 시나리오, 이 대응법 있죠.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 따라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실시간 정보 있죠. 이 실시간 정보를 드리고 있는 정보방을 통해서 추가적인 이 매도 타점이라든지 당연히 뭐 이 구간 왔다고 전량 매도하는 게 아니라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이 스프레드 매도를 통한 안정적인 수익권을 꾸준하게 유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것처럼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이러한 실제 수익률로 투명하게 증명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 통해서요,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수익들이죠, 정말 단 한 개라도 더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솔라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